구했어야겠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눈 감아주세요. 어디 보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로 쏴주고 맵 여기 늑대 털렸겠지?
하는 건 아니겠죠? 눈 감아주세요.
어? 감아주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보세요? 마취제는 없어요.
피해주고? 아니 왜 안 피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느긋하게 걸어볼까요? 살짝 따끔할 거예요. 안 끝납니다. 어떠세요?
맵시다. 생각이 없어.
조금요. 조용할게요.
망했다.
마취제는 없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그냥 한우 일로 오고
되세요.
진정하세요.
궁극기로 받아서 어 수초 피했는데 하지만
움직이시면 안 돼요. 눈 감아주세요.
더블 맞춰주고 역공 연기?
어디 보나요? 어디 보세요? 눈 감아주세요.
잡아주고 아델라까지 퀸이죠?
사망했습니다.
어, 네. 시끄럽네요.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양보치죠?
사망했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오는
시작할까요?
빠져나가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화가 난가?
자, 둥지구역 설정입니다. 유의해야죠.
복수했죠? 잡은 것 같다? 좀 오리지널, 좀 근본 있는 돼지 껍데기로 가겠습니다. 삼겹살의 소주는 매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어. 삼겹살은 거의 뭐 국민 안주지 않나. 우승 후보였는데 왜또. 아마 얘도 무슨 우승 후보랑 왔다리. 다치되지 마라. 좋아요. 자, 세 시간 만에 첫 게임을 시작하게 되는 두 시간 이십칠 분 만에 게임이 잡혔어요.
네? 저요?
엄청나죠? 아, 이터널 큐 돌렸냐고! 기다렸다고. 너무 안 잡혀서 힘들었단 말이야.
이게
꽤 괜찮죠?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처음 만드는 아이템은 보너스 경험치가 있어서 저는
엄청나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막 제작수 올리는 게 뭐 다마스커스 숙작 이런 건 안 하고 그냥 늑대나 이제 곰에서 뜨는 가, 가차템으로 가거든요.
와우, 잘 나오네요.
중요한 게 그래서 양궁장이 좋은 점, 골목길 학교를 이용해가지고 빠르게 숙작을 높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막 열어봐도 될까요?
수가 있음.
사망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좋아해? 죽을 걸 그랬나?
꽤 괜찮죠?
그리고 나딘이 없는 판은 늑대가 무조건 있음.
어디 볼까요?
먹으면 득이죠.
미안해요. 아프실 거예요.
이러고 알파 싸움을 갈지 안 갈지 결정을 하는 거임. 보통 이제 십일 렙이 되거든요.
어쩌죠?
leveling이 굉장히 빨라가지고 일 렙일 것 같은 루크네요.
질 것 같지 않은데요.
잡아보죠. 십일 렙이라 유리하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든
그래. 어디 볼까요? 어디 볼까요?
근데 너무 센데?
움직이시면 안 돼요.
쓱싹 쓱싹.
부르셨나요?
그래도 내가 좀 더 센데? 지겠다?
더러운데? 더블
어땠어요?
금구 써라!
다트라면 몇 번 해봤...
게이득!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금구 썼으면 이득이지. 아마존에 쓰네요. 좀 질수도.
더블 L입니다.
일로와.
어, 의학 관련 서적도 있으려나요?
랩 쳐놔가지고 할만한데? 궁 이 렙이라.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들어와야지.
어디 볼까요? 어디 볼까요? 앞으로 없습니다.
망했다.
더블 L입니다.
마취제는 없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랩차 나잖아. 안되지. 그러고 이제 다시 호텔 가서 원래 알파 싸움 가려고 했는데 뭐 킬 먹었으니까 됐죠.
거예요. 동물을 치료하는 법은 몰라요. 들어가 쉴 순 없겠죠.
호텔 거 먹고 다시 양궁장 가면은 늑대가 나온다는 점.
살짝 따끔할 거예요. 움직이...
솔직히 제가 피지컬도 안되고 어 나는 그냥 성장으로 밀어붙인다는 마인드라.
동물을 치료하는 법은 몰라요. 어디 볼까요?
곧 있으면 늑대가 나오고요.
어, 계세요.
사람 있네?
부르셨나요?
화약 하나 주워서 드론 만들어야겠는데?
다트라면 몇 번 해봤지만요.
근데 제가 수초가 없어서 평위치인 것 같죠. 쇼이치도 할만한데
음, 어디든 다 보인답니다.
빠져나가면은 그때
살짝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아니요, 할만해요. 할만한데 이제 그냥 내가 자신이 없어. 잘하는 쇼이치 만나면 지거든.
재미없는 상자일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뭔 느낌인지 알지? 잘하는 쇼이치 <laughs> 누구겠어? 어? 많잖아. 잘하는 쇼이치가. 조심해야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칼 두 개만 챙길까? 이것도 파상검 만들어 버리는 게 좋을 것 같은걸?
주인 없는 상자일까요? 살짝 따끔할 거예요.
낮이 났다. 쟤 망한 것 같아. 랩차가 좀 나죠.
미관을 저
이쪽에
상처는 다른 상처로 치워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의도했던가요?
랩차가 나기 때문에 그냥 쉽게 이긴다.
아, 나도?
쫄궁 인정! 단검 무수 안 쓴 이유 있음? 쟤 파밍하는 것 같아가지고 양궁장에서 이쪽 밑으로 갔을 수도 있겠다 생각했어.
상대방은 깜짝 놀라겠네요. 내친 김에 조금 느긋하게 걸어볼까요?
그런 이유죠. 어. 그러고 어차피 밤시야라서 나 발견해도 내가 먼저 때릴 수 있지 않을까 싶었어.
눈 깜짝이세요.
일불 습작이요?
어떤 게 들었을까요?
아니 일불을 왜 해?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오메가 갔어야 됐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근데 뭐 어차피 버니스랑 쇼 있으니까 나 갔어봤자 죽었다.
앞 정신입니다. 쓸만한 수술 도구가 들어있으면 좋겠는데.
나 근데 비키가 이거 만드는 건지 나 지금 알았어. 제, 그 단축키인지.
살짝 따끔할 거예요. 동물을 치료하는 법은 몰라요.
바람 왔네요. 음, 좀 무서울지도.
다들 어디로 갔을까요? 치료할 사람들까지 사라졌네요.
쇼. 방장님 복귀 유전데 초진동 무지성 버프가 캐시템 변화의 이유인가요?
앞
태옥이 아저씨가 발견을 한 거죠. 음, B 한 번도 안 눌러봤어. B 어, 나 단축키 지금 처음 알았어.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갑니다.
버니스가 땡겨서 먹네요. 저거 다시 돌아가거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쇼가 잡았고
내친 김에 조금 느긋하게 걸어볼까요?
치고 있다. 리오가 땡긴 거였어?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어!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어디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하려고. 아.
조금 뛸까요?
아! 아! 쇼 멈춰!
어, 진짜 의사를 찾지 못한 모양이죠.
어! 딱!
안타까워라.
아! 하지 마요! 아, 근데 레벨 차이가 별로 안 난다.
옛날에는 수도사들이 의사 역할도 했다던데요.
아, 오토암즈?
막 열어봐도 되나요?
제 생각에 이거 쇼 때문에 저 템루트 가야 될 것 같은데?
인간도 결국 동물의
분홍신!
앞으로 잠깐이랍니다.
분홍신, 철.
합니다.
분홍신도 좋죠. 공격력이 이십오나 올라가고 캐시한테 아주 좋은 템이야.
눈 깜짝이세요. 출혈이 심해졌네요.
하지?
음, 혹시 약국은 없으려나요?
아, 쓰레빠! 좋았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하트네. 큐브워치 월계관, 아이언 메이든. 상당히 템이 좋은 하트네. 절의 하트.
아, 꽤
대기했다가 한 명 자르는 게 낫겠다. 어, 근데 왜 이렇게 춥냐? 이거 오랜만, 지금 큐 잡힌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긴장해서 그런가?
어떤 모양이죠? 안타까워라.
하트를 한번 잘라야 될 것 같은데.
기침하고 있어. 기침하고 있어.
잘한다. 소리가 샜나 보네.
어, 제때 의사...
아, 불안하다.
수풀은 의외로 위험하답니다. 뱀이나 곤충, 숲지.
단무스 슬로우요? 아니요, 솔직히 단무스 저 거의 안 긁어서 있을 것 같더라. 쇼트! 그냥 무조건 숨어있음.
시작합니다. 치료 시작.
진짜 그런 것도 안 해, 쟤는.
어, 미안해요. 아팠을 거예요.
어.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의사를 찾지 못한 모양이죠. 안타까워라.
아유, 망했네.
어디 볼까요? 어,
그래도 잡은 듯? 이거 피해주고.
가능성 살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성이었던 적은 많아요.
어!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토바이 타고 오니 설마?
아, 마지막 세 명 top three.
오케이.
저런, 대비해야겠어요.
빼주고.
뭐야?
수처 맞춰야 돼요. 아, 수처가 근데,
사망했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이기냐 이제. 어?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미치겠네.
마지막 두 명입니다.
쇼야 한 번만 봐줘. 이, 이 정도 했는데.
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 이제 보안 콘솔 주변에 자리를 잡아야죠.
김에 조금 느긋하게 걸어볼까요?
야, 미안해. 한 번 봐줘.
조금 뛸까요? 치료 시작!
아유, 쟤도 안 뛰면 바보잖아.
눈 감으세요.
이거 오케이, 이건 저 못 이김.
동물을 치우는 법은 몰라요. 아픈 건 잠깐이랍니다.
이거 배치기 피해야지 돼요.
최종 안전지대가 설정되면 타이머가 적은 사람이 불리해집니다.
일부러 한 대 맞아주고 배치기를 피해야 돼. 근데 내가 피할 수 있을까?
여기는 이제 다치는 거군요.
날아간다. 아니네.
음, 어디든 다 보인답니다.
이러고 싶은 거니?
저런, 대비해야겠어요. 뛰어놀까요? 어디 볼까요? 출혈이 심해졌네요.
하! 지지! 아, 좋았어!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아!
들어버렸네요.
Well played. 아, thank you. 어, thank. 아이고, 재밌었습니다. 아, 첫 판부터 일 등이라니. 이겼다리! 아, 좋았다.